안녕하세요. 쓰는 영어의 셀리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요, 전치사 대신에를 상황과 문맥에 맞게 영어에서는 어떤 식으로 골라 써야 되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네? 골라 써야 되는지도 몰랐다고요? 알아요, 알아요, 여러분. 십이 년 동안 여러분 영어를 계속 수정하면서 이거 진짜 많이 틀리시구나. 한국말에 없으니까. 여러분, 지금 또 욕 나오려고 한다고요? 이 대신에를 또 이렇게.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한국말도 영어로 색깔 얘기할 때 yellow 하면 되는 거를 뭐라 그래요? 노란, 샛노란, 누룩끼끼, 누르스름 막 엄청 많단 말이에요. 이게 언어별로 이렇게 세심하게 또 표현해야 하는 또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또 깨알같이 세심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저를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옆에 제가 세 문장을 넣어놨고요. 한국말로 대신에가 지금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영어에서는 전부 다 다른 전치사를 써야 하거든요. 지금 잠깐, 어, 화면 멈추시고 어떻게 써야 할지 한번 내 머리로 생각해 보세요. 영어에서는요, 대신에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on behalf of는요, 어, 어떤 그룹이나 개인이나 팀이나 그 입장을 대변해서 얘기할 때 쓰시는 표현이 돼요. 그래서 저의 팀을 대표해서, 제 아이를 대신해서 이제 이렇게 입장을 대변할 때 쓰시는 게 on behalf of가 되는 거죠. Instead of야말로 내가 생각한 바로 그 대신에였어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요. 한국말로 대신에만 쓰시는 게 아니라 반드시 머릿속에 핵심 개념을 생각해 두셔야 돼요. Instead of는요, 옵션 두 개가 있습니다. A와 B가 있다면 반드시 반드시 포기의 개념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A를 포기하고 B를 선택하거나 B를 포기하고 A를 선택하는 경우 우리가 instead of를 이용해서 대신에를 표현하는 거죠. 포기의 개념이 반드시 instead of와 같이 떠올라야 하고요. 전치사 for는 약간 생뚱맞다 이러실 수 있는데 이거야말로 전치사 그림을 안 그리시고 한국말 해석으로 전치사 공부를 해가지고 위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생각이 안 나시는 걸 수 있어요. 제가 나중에 또 전치사 또 이거 특집으로 그림으로 하나하나 이미지 연상하면서 연습하는 거 구상하고 있는데 기다려주세요. 자, 일단 for를 먼저 알려드리면 for는요, 원래 있던 것을 다른 것으로 대체하는 그림, 있던 거를 치우고 그 자리를 다른 걸로 메꿔 넣는 그림의 전치사가 for가 돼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뭐예요? 돈이에요. 여러분, 어, 저는요, 이 안경을 삼천 원 주고 샀습니다. 너무 싼가? 어쨌든 해볼게요. 뭐라고 하시면 돼요? I bought these glasses for three thousand won. 안경을 가져간 자리를 삼천 원으로 대신 채워 넣는 거죠. 따라서 그 자리에 있던 물건 대신에 다른 걸로 채워 넣을 때 우리가 for를 이용해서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문장 한번 같이 만들어 보실까요? 첫 번째, 제 아이를 대신해서 사과드립니다. I'm sorry 하셔도 되고 좀 더 formal하게 I apologize 하셔도 돼요. 아이를 대신해서 대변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on behalf of my child 하고 쓰시면 되겠죠? I'm sorry on behalf of my child. 두 번째, 의자 대신 박스 써도 돼요. 자, 의자도 있고 박스도 있는데 한 개를 포기하고 쓰는 게 아니에요. 지금 파티에 갔는데 앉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의자 대용으로 박스를 사용하는 거죠. 의자 자리를 박스로 채워넣는 거죠. 뭐라고 하셔야 돼요? Can I use this box for a chair? Can I use this box for a chair? 하고 쓰시면 되는 거죠. 세 번째, 저는 콜라 대신 물 마실게요. 저 살 빼려고요. 자, 콜라를 마실 수도 있고 물을 마실 수도 있죠. 옵션은 두 개인데요. 제가 하나를 포기합니다. <laughs> 콜라를 포기하고 독한 사람 물을 마셔요. 뭐라고 하세요? I would like to have water instead of Coke. I would like to have water instead of Coke. 포기의 개념, 대용의 개념, 대변의 개념을 잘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예문만이, 연습만이 우리가 실제 써먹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 문장, 아이스크림 대신 어, 커피 마실게요 라는 거 I will 하고 시작하시게 되면 어, 마실 거예요. 마실 거라는 걸 백 퍼센트 확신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 시제를 낮춰서 가능성을 떨구는 would를 이용해서 쓰시면 가능하다면, 어, 그렇게 주신다면 이런 걸 깔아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좀 더 조심스러운 표현이 되겠죠? I would like to have coffee instead of ice cream이 되겠죠. 그래서 drink coffee 해버리면 뒤에 아이스크림 먹는 거는 drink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동사를 have로 바꿔서 둘 다 써먹을 수 있게끔 하시면 되겠네요. I would like to have coffee instead of ice cream. 다음 문장. 어, 셀리쌤이 아파가지고 수업에 못 온 거예요. 그래서 다른 선생님이 그 자리를 채우러 오는 거죠. 자리를 채워주는 거, 다른 걸로 채워주는 건 for밖에 안 돼요. I came here for Sally.
I came here for Sally. 원래 셀리도 이 수업을 하고 저도 이 수업을 하는데 오늘은 셀리가 포기하고 제가 온 게 아니에요. 뭔지 아시겠죠? 다음 문장. 저의 팀을 대신해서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런 얘기. 자, 저의 팀을 대표해서 얘기하는 거죠. On behalf of가 생각나셔야 돼요. I would like to thank you. 나 뭐 I thank you 이렇게 시작하시면 되겠고요. On behalf of our team이 들어가면 되겠네요. I would like to thank you on behalf of our team. 불평 대신에 도움이 될 만한 일을 좀 해봐라. 자, 안 좋은 상황이 닥쳤을 때 불평하는 거와 아니면 도움이 될 만한 일을 하는 거 두 가지 옵션이 있는 거죠. 하지만 난 불평하는 걸 포기하고 도움이 될 만한 걸 하겠어. 한 가지를 포기하고 다른 행동을 하는 거니까 instead of가 되겠네요. Instead of complaining, do something useful. Instead of complaining, find something useful 정도로 쓰시면 되겠고요. 다음 문장, 저는 티비 보는 대신에 책을 읽어. 어머, 저네요. <laughs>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가 시간이 났을 때 티비 보는 옵션과 책 읽는 옵션 두 가지가 있지만 저는 티비 보지 않아요. 나는 책 읽는 여자, 배운 여자예요. 뭐라고 하시면 돼요? I read instead of watching 티비. I read instead of watching 티비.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 나와야 되는 거니까 watching 티비 하고 쓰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문장 이거는 한번 그냥 넣어봤어요. 저는 이 책을 팔천 원 주고 샀습니다. 뭐라고 하셔야 돼요? 책이 있는 자리를 돈으로 대신 메꿔주는 거니까 I bought this book for eight thousand won. I bought this book for eight thousand won. 이 되겠죠. 자, 이제 저와 공부하시는 여러분들 대신에 어, instead of 하던 시대는 이제 끝난 거예요. 상황에 맞게 어떤 존재를 대표해서 얘기를 하는 건지, 그 자리를 다른 걸로 메꿔서 얘기를 하는 건지, 포기라는 개념이 들어가 있는지에 따라서 골라서 정확하게 상황에 맞는 표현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저는 또 다른 동영상에서 진짜 또 유용하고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Bye!